<laughs> 애기 밥 먹자. <laughs> 귀여워. 천천히. 아니, 글로 가면 안 돼. 차 움직여, 거기. 조심해. 빨리 하고 줘야겠다. 빨리 주고 가야겠다. <laughs> 둘이 형제 같아. 응? 같은 시기하고 얼굴도 닮았어. 약간만 밥 먹자. <laughs> 애기 밥 먹자. 응? 빨리 와서 밥 먹어. <laughs> 괜찮아, 들어가서 밥 먹어. 편하게 먹어. 애기다, 애기. 편하게 먹어. 그치? 편하게 먹어. 들어가서 먹어. 우리 애기도 어서 와서 밥 먹어. 에휴, 다 새로운 애들이다. 에휴. 밥 먹어. 비 많이 오네. 애기 여기까지 온 거야? 아유, 똑띠. 와서 밥 먹어. 어서 밥 먹어, 밥 먹어. 아이고. 밥 먹어, 가서 밥 먹어. 옳지, 옳지. 글로 가면 돼. 옳지. <laughs> 그 앞쪽에 있어. 가서 밥 먹어. <laughs> 똑똑하네. 편하게 먹어. 옳지, 옳지. 따라오면 안 돼. 그래, 급하게 밥 있어. 거기 있어. 옳지, 옳지. 아유, 똑띠. 언제 쫓아왔대. 아유. 밥 먹어. <laughs> 아휴, 이게 뭐냐. 아휴, 아까. 참.
아휴, 참. 보자, 밤비야. 이게 뭐야? 라미 어떻게 쓸 거야? 응? 밤비 누나 해야 돼. 일로 와 그냥. 그러면 일로 와. 이렇게 있어. 이렇게 있어. 이렇게 있어. <laughs> 있어. 밤비도 다 했어. 기다려봐. 응. 한 번 더. 옳지. 응. 응. <laughs> 아, 옳지, 옳지. 한 번 더. 안 먹어? 옳지. 하나 잘자. 응. <laughs> 이뻐라. 다 됐어요. 봅시다. 라미 있다. 라미 자. <laughs> 있지. 좋다, 좋다. 이렇게. 아이야. 자요. 이렇게. 응. 아이야. <laughs> 신났어? 아니야? 요리 카오 요리 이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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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치. 올리브 내려왔어?
좋아. 됐고. 어? <laughs> 오이비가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됐고. 엄마. 아이고, 아빠 또 병원 가야 된다. 자, 됐지. 자, 우리 애기들 잘 자고. 다들 컨디션 나쁘지 않고. 아이, 내려왔어, 우리 미미. <laughs> 놀아요, 놀아. 딩동. 잔다, 자. 됐지. 이 쫄보들 다 내려왔네? <laughs> 꼬미도 내려와. 아빠 갈 거야. 다들 재밌게 놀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됐어. 이렇게 재밌게 놀아. 먼지도 재밌게 놀아. <laughs> 이게 누구야? 아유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어디서 왔니, 아가? 아유. 잠깐만. 이건 먹어. 편하게 먹어. 아유, 너도 갓 독립해서 왔구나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저쪽 가서 줄게. 어서 와. <laughs> 어서 편하게 밥 먹어. 닦아주는 게. 밥 먹어. 아휴, 진짜 이게 뭐냐. 차 안 오지. 아유, 아가, 이게 뭐니. 아휴. 아가, 어떡하냐.
아이고, 또 이게 밥 주는 분은 이분 또 찾겠네. 그냥 일반 도에서 본 거예요? 네, 국도에서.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.
이제 얼마 안 남았네, 우리 밤비 시간도.
우리 밤비. 아빠 옆에 있어, 밤비야. 우리 애기 고생했다. 괜찮아. 애기 괜찮아. 아빠 옆에 있을게. 걱정하지 마. 비 거의 없다 이제. 고생했다 우리 애기. 밤비 고생했어 우리 애기. 예, 우리 애기. 너무 고생 많았다. 밤비야, 우리 애기. 밤비 편하게 가 이제. 우리 밤비. 잠깐만 있어. 아이고, 아이고 이놈. 거기 있어. 아이고, 밤비 먹어. 아빠 갈게. 빨리 먹어. 옳지. 다 먹어. 밤비야.
아유, 이놈. 아유, 이놈. 아빠 얼마나 찾았는데. 아유, 무사해서 다행이다. 아유, 안 좋다, 안 좋아. 밤비야. 왜 이렇게 고생을 해? 이 들어오면 되지. 아빠랑 가자. 에휴, 참. 약 하나 먹고.